오늘 시승할 차량은, 예, 차 보이시죠? 요즘 핫한 차입니다. 제네시스 G 칠십. 아우, 차 죽이죠? 이거 여는 거 여기다 열면 돼요. 누르면 열려라 참깨. 어우, 차 이뻐요. 어우, 씨. 어, 여기 안에까지, 예, 안에까지 잘 돼 있고, 이거 눕히면 차박 되겠는데? 한번 볼까? 열어볼게요. 이거 돌려서 열어볼까요? 어우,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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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레드, 레드 컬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어우, 우씨, 오. 야, 앞으로 좀 당겨야 되네. 저쪽 먼저 해야겠다. 시승센터 오시면 누구나 시승이 가능합니다. 어우, 약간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은 예전에 아이포티 느낌이 나요. 아이포티, 아이포티 느낌이 어우, 대단합니다. 아이포티 보이시죠? 차박 충분히 가능 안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네. 차박하려면 좀 큰 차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짐 싣기는 정말 좋은 차 같습니다. 일단은 잠금 닫고요. 어, 시승 한번 해보죠. 차가 이래야지. 네. 오늘 휴가 기간이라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이거 꺼야겠다. 껐고요. 오늘 휴가 기간이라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려고 예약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대구, 네, 달서구 쪽에 있는, 네, 네, 드라이빙 센터에 왔고요. 계기판이 상당히 선명해요. 예, 보시면 상당히 선명하고, 이거 모드 바꾸면은 드라이브 모드 홀드, 어, 여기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이거 바꾸면 얘가 바뀔 거야 아마. 바뀌나? 아, 바뀐다. 바뀌죠? 네, 바뀌죠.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커스텀. 아우, 커스텀 스포츠 플러스 하니까 옆에 여기 요게 요게 싹 안으로 들어와. 여기 안으로 싹 안으로 들어오고, 스포츠 플러스를 하니까 알피엠이 살짝 올라가면서, 예, 어, 요 차체 자세 장치가 꺼지네요. 어, 요런 것도 있네. 이거 좀 틀리네요. 그리고 요 맵, 내비, 라디오, 뭐 미디어 다 있죠. 네, 그리고 밑에, 네, 요런 식으로 더워서 에어컨을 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여기 보시면 차량 정보, 가솔린 이 점 영, 본드 실버 매트, 내장 칼라 레드, 차량 가격 오천구백팔십만 원, 트림은 지칠십 에프엘 가솔린 이 점 영 스포츠 라인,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들어가고 라이트 스타일 패키지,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와이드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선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선루프는 네, 파노라마는 아니에요. 그냥 작은 거. 예, 작은 건데도 뭐 나쁘지 않아요. 어, 더워서 꺼. 안돼 안돼 안돼. 타다 타다. 여기까지. 뒷좌석도, 어, 허리 엉덩이가 좀 훅 들어가 가지고, 네, 들어가서 올라간 그런 시트예요. 어, 한번 슬슬 슬슬 가보겠습니다. 뒤에 놓고 오토 홀드 지금 돼 있고요. 잠시만 R을 놓으니까 around view까지 싹 다 상세하게 잘 돼 있네요. 어, 여기는 이 안전벨트도 레드로 돼 있어요. <laughs> 안전벨트도 색깔 레드로 돼 있네요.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트. 여기서 스타트. 이 점 영이니까 아마 그 제네시스 터보 이 점 영 터보일 겁니다. 이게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중에 하기로 하죠. 내비를 한번 눌러볼까요? 내비, 내비를 누르면, 네. 그리고 맵. 오우, 해운대. 최근 목적지가 해운대야. 제이 전시장. 이게 뭐 해운대도 가고 뭐 여러 군데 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여러 군데 가는 것 같고.
일단 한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에이치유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이치유디 보이시나요? 에이치유디, 예, 저기 앞에 보이시죠? 조금 더 가까이 에이치유디, 예, 이렇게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에이치유디 아주 아주 잘 돼 있어요. 어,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인, 일반적인 소비자 입장에서 전문가는 아니에요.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히 보시고, 보시고 아, 어떤 느낌이겠구나 그렇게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의 연속으로 가직 튼직턱이 있습니다. 오, 오우, 어우, 약간 느낌이 어, 약간 쫀쫀해요. 쫀쫀해. 쫀쫀해서 한번 볼까요? 살짝. 네, 도로 나왔고요. 밟아보겠습니다. 살짝. 어, 이게 사운드가 그 일부러 만드는 <laughs> 사운드 같아요. 예, 그 배기음 사운드가 아니고 일반 만드는 사운드 같습니다. 근데 전기차만큼 그렇게 폭발적이진 않는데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 이 점 영 치고는. 한번 가볼게요. 어우, 이 사운드를 직접 만들었네. 사운드를 보시면 오늘은 열혈 직원 빼고 저 혼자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열혈 직원이 오늘 바쁘다 그래서, 그래서 저 혼자 하고 있는데, 뭐 일상생활 운전하시기에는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고, 근데 가격이 문제야. 가격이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스타트 일단 오천은 무조건 스타트이기 때문에, 예, 쉽지 않은 가격이에요. 예, 근데 이게 해치백이라서, 음, 인기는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 정서상 해치백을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외국이면 모를까. 예, 정서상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장점은, 음, 장점은 글쎄요, 그냥 럭셔리하다? 예, 럭셔리하다 뭐 그 정도. 그리고 단점은 일단 비싸다. 어, 제가 제 기준이에요. 예, 이건 뭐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일단 비싸다. 장점은 일반 제네시스보단 트렁크가 크니까 짐 싣기가 좋다. 음, 그 정도일 것 같고, 차 자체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예, 뭐 제네시스니까 뭐 믿고 쓰는 브랜드죠. 예. 요 앞에 쿠팡이 있네요. 아우, 이게 오토로 꺼지네요. 이 디젤만 그럴 줄 알았는데 수동인데도 예, 시동이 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동 안 꺼지게 예, 누르는 게 있을 거예요. 정차 시에. 아, 요거, 요거 누르면 될 겁니다. 요거, 요거 누르면 아마 되지 싶습니다. 차는 뭐 괜찮아요. 딴 거 없어요. 그냥. 어, 눈부시네. 닫아야겠다. 썬루프 지금 닫고 있습니다. 썬루프 닫고 깜빡이 켜니까 이렇게 예, 화면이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익숙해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처음에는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면 뭐 괜찮을 것 같고, 그 사이드 미러는 이렇게 보시면 네, 거울로 돼 있어 가지고 네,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거. 이게 전자식 거울은 좀 불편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적응도 적응이지만 조금 물리적으로 뭔가 이렇게 있는 게 편하지 않나. 예. 이렇게 화면도 나오고 저렇게 사이드 미러도 있고 이런, 이런 게 맞거든요. 키는 이쁘고요. 우회전 할 때, 어, 사람이 지나가고 있으면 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다 기다리고 사람이 다 지나가고 나서 그때 움직여야 돼요. 아니면 범칙금 하고 다 있습니다. 예, 항상 사람이 지나가고 나서. 오늘 음, 제 제네시스 지브이 지브이 칠십 해치백, 예, 이거 나온 지 얼마 안 됐죠? 요거 좋아하실 분은 분명히 있지 싶네요. 네, 분명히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영상을 보면서 개인적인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네, 뭐 사람마다 다 틀릴 수 있고요. 개인적인 거고, 요 밑에 보시면 네, 십이 볼트 C타 유에스비, 여기 십이 볼트 유에스비 넣고, 요거는 무선 충전 시스템. 딴 거는 뭐 특별하게는 없어요. 예, 근데 막 럭셔리하고 그러진 않은데, 예, 시트 정도의 럭셔리하고, 요게 좀 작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좀 더 크면 좋을 텐데 십 점 이오 인치 같습니다. 요게 십이 점 삼 인치인가? 그게 아마 제일 큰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로 하면 참 좋지 않았을까라는 네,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내비는 뭐 잘 나와 있습니다. 잘 나와 있고, 내비 이거를 예, 오토 이렇게 놔야 돼요. 그래야지. 아까 너무 크게 돼 있더라고요. 오, 백다방, 뭐 맥도날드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보면은 잘 돼 있고, 이 paddle shift가 있기 때문에 네, 당겨서 수동 모드로, 네, 수동 모드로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길게 당기면, 길게 당기면 네, 모드가 그냥 드라이브로 바뀝니다. 어, 차를 보시면서 어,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약간 하드해요. 하드해서 예, 코너는 정말 잘 돌 것 같은 그런 느낌 아시죠? 예. 대신 그만큼 조금 예, 단단한 느낌이라는 거, 예, 절대 부드러운 느낌은 아닙니다. 예, 엔진 보면 여기 엄청 엄청 깊어요. 예, 장난 아닌데 엄청 깊고, 그리고 이런 예, 비엠더블유에서 이거 많이 하죠. 스트럿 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거, 이런 거 많이 하고, 어, 엔진은 어, 여기 안에가 공간이 엄청나고, 어, 이거는 프론트가 이게 그렇게 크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 뭐 충분할 것 같고, 이 점 영 터보라서, 터보라서 안에 공간은 엄청나, 엄청납니다. 이게 한 뼘 정도 이렇게 남으니까 엄청납니다. 어, 마지막 한 줄 총평. 차는 좋다. 예, 차는 좋은데 어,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조금 아쉽다. 예, 왜냐하면 이 시트 바, 어, 포지션 자체가 조금 낮기 때문에 어, 약간 등치가 좀 있으신 <laughs> 저 같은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어요. 예, 다리 위치가 조금 예, 이게 높지 않기 때문에 예, 여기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리가 좀 낮아요. 낮아서 그게 조금 불편할 수 있다. 예, 근데 뭐 타는 데는 지장은 없지만 어, 이 등치 있으신 분들은 에스유브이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예, 약간 다리가 조금 예, 불편한 점이 있고, 어, <clears throat> 내부 쪽에 스웨이드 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뭘까요? 누르면, 예, 강제 녹화되는 기능인 것 같아요. 정확한 거는 설명서를 봐야겠지만. 네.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시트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잘 돼 있습니다. 눌러보면 움직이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뒤에서 한번 앉아볼게요. 뒤에는 좀 좁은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차급 크기가 있으니까 좀 좁은 것 같은데 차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제 차는 편하게 타고 하는 차들은 이렇게, 어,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가고, 이쪽에 앉으시면은 주먹 한 두 개 정도 들어가겠네요. 근데 시트를 저렇게 좀 앞으로 좀 당겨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고, 뒷좌석 목 시트, 목 시트, 아, 이게 뒤에가 너무 낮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꺾어져 있어 가지고 머리가 거의 닿을 것 같아요. 예, 키가 조금만 크신 분들은, 예, 닿을 것 같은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한데, 장점은, 예, 트렁크를 엄청 크게 쓸 수 있다는 거. 여기가 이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좀 불편하겠죠. 뭐, 머리 이렇게 뒤로 젖히면 여기 머리가 닿을 확률이 좀 있다. 키가 좀 크신 분들은, 저처럼 키 작은 분들은 <laughs> 닿이진 않습니다. 예, 근데 키 크신 분들은 좀 닿을 것 같고, 여기에, 예, 유에스비 충전, 네, 할 수 있게끔 잘 돼 있고요. 음, 뒤에 열선 있네요. 뒤에 일, 이, 삼 단계로 열선 있고, 그 다음에 내렸다가 올렸다가 할 수 있게끔, 이건 뭐 기본이고, 전반적으로 그냥 편하게 타기에는 조금 부담감이 있어요. 그냥, 어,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와이프가 애들 데리고 타기에는 괜찮은데 패밀리카로 타기에는 조금은 그렇지 않나. 예. 예, 조금. 그리고 중간에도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엄청 높죠. 이게 사륜구다 보니까 이게 엄청 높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타는 거는 포기를 하셔야 된다. 예, 쩍벌로 타셔야 된다라는 거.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